문재인 일당이 오 년 동안 자유 대한민국을 과거 팔십 년대로 돌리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, 그리고 깡패, 국제 마피아 이런 세력들과 협작을 한 놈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스카이 칠십이 이 골프장도 저들의 이 재정을 마련하기 위해서 남의 재산을 갈취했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. 맞습니까?
맞습니다.
자, 여러분, 여기는 대한민국 공산 일당들이 대한민국에 숨어있는 이 좌익 빨갱이 세력들이 이 공항을 탈취하여 분명히 여기에 숨은 자주 재정을 만들기 위해서 탈취한 거 아닐까요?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문재인 일당들이 정권을 연장하기 위해서 이 공항을 탈취하여 수많은 자금을 동원해서 대한민국을 공산화 주사파로 몰아가기 위한 하나의 수법이 아닐까요? 그래서 우리는 이곳에 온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케이에이치이 회사가 저 평창올림픽 알펜시아를 일조 칠천억에 그 공사 비용이 들어갔는데 저 최문순, 저 강원지사와 협작을 하여 여러분 칠천억에 경매로 떨어지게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, 날강도 아닙니까? 그런데 여러분, 여기는 더합니다. 요 스카이 칠십이 이 골프장은 단돈 천만 원도 들지 않는 구백팔십만 원으로 일조가 넘는 이 골프장을 탈취했습니다. 여러분, 이거는 강도입니다. 강도! 강도는 물러가라! 강도는 물러가라! 강도는 물러가라! 여러분, 일조가 넘는 땅을 무려 천만 원도 안 드는 구백팔십만 원으로 이 남의 사유 재산을 탈취한 이 인천공항공사 사장 이놈도 물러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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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이 공항은 효자 땅이고 국가에서 이 지금의 임차하고 있는 이 스카이 칠십이에 무려 일 년에 엄청난 재정을 이 인천공항에 냈습니다. 여러분, 이것은 정말 우리 국가를 위해서도 엄청난 돈의 수입이 됐습니다. 그런데 이것을 탈취하여 저 좌파 문재인 일당과 커넥션을 맺고 있는 이 인천 저 이상직 이스타 공항 같은 놈들과 그리고 여기 합작한 케이에이치 이놈들이 모두 합작하여 남의 재산을 탈취한 것입니다. 여러분, 이것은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집행관은 물러가라! 물러가라!